국제 갤러리에서 열린 아니쉬 카푸어와 양혜규 작가 개인전. 독창적인 세계관을 보여주는 두 작가인 만큼 한적한 시간에 여유롭게 관람하고 싶어 주말 아침 부지런히 오픈런으로 달려갔다. 먼저 아니쉬 카푸어. 2016년 이후 7년 만에 열린 국제 갤러리에서의 네 번째 개인전이다. 갤러리 전 공간에 걸쳐 조각, 페인팅, 드로잉을 망라하는 다채로운 작업을 폭넓게 소개한다. K1 안쪽에는 카푸어를 대표하는 검정으로 염색된 뒤틀어진 기하학의 오브제들. 관람자의 시각을 어지럽히며 내면의 공간으로 끌어당긴다. K2에서는 폭발적인 표현주의 회화 작품을 선보인다. 아니쉬 카푸어의 작품관에서 강조되는 신체를 이번 전시에서도 강렬하게 표현했는데, 유화, 섬유, 유리, 실리콘 등의 소재로 제작된 작품들은 날것의 상태를 보여준다. K2의 입체 회화에 이어 마지막 K3에는 네 점의 거대한 조각을 볼 수 있다. 어두운 검은색과 선명한 붉은색이 먼저 압도하는 공간. 하나의 커다랗고 무거운 덩어리들은 가까이서 보면 매우 입체적이고 디테일하다. 겹겹이 쌓인 형태가 지질학적인 조직을 연상시키면서도 동시에 해부학적인 내장의 모양새를 보여주기도 한다.
국제갤러리 한옥에서 선보이는 양혜규 작가의 동면 한옥. 한옥 공간을 본격적인 전시장으로 시작하기 위한 프레젠테이션 전시라고 한다. 작가는 정립된 환경보다 시공 중인 한옥에 맞춘 작업들을 선보인다. 비교적 협소한 공간 내부에 밀도 높게 작품들을 전시했는데 그 종류가 다양하고 제작 시기도 모두 상이하다. 구석에 방치된 듯한 양초나 조각들도 작가의 의도 아래 설치된 것. 양혜규 작가만의 독창적인 디스플레이가 한옥을 만나보다 흥미롭게 다가온다.